어때? 얘들아,
좋은데?
나 여기 밑에 들어갔어.
어떻게 들어갔대?
이거 누워서 민기적 민기적 거리니까 들어가지던데.
우와.
어!
어? <laughs>
제가 부쉈나요? <laughs>
미친. 한순간에 우리 집이 무너져 버렸.
오해예요. 할배가 잘못했어요.
<laughs>
제가 잘못한 게 아니라 할배가 너무 육중해서 그래요. 전 아무 잘못 없어요.
어, 라메.
어?
제가 가둬줬는데.
<laughs> 대박. 지질이가 신문을! 지질이가 또 신문을!
아니, 이번 판 레전드네.
갇혔다.
아, 개웃겨.
아, 뭐야, 여기 써마!
해야지.
아직도 저기 라메 갇혀있는겨?
아!
안 먹어야지.
배가 너무 아파요.
어째서죠?
<laughs> 아, 일단 할아버지가
<laughs>
들어가니까 집이 폭삭 무너진 거에서 너무 웃겼는데? 다시 집 지으려고 아잘 라메가 냅다 가둬줘가지고.
아니, 근데 할배 왜 이렇게 육중해?
야,
어떻게 키.
어? <clears throat> 뭐야?
제발, 제발, 인질 살려, 인질 살려!
인질 살려야 돼.
비켜 이 새끼야!
인질 살려.
나 못 나가!
어?
<laughs>
뭐야?
<laughs>
<laughs>
야, 라메 껴가지고 일어날 수가 없어.
아, 내가 빨리 갔어야 됐는데.
아니, 인질놈이 갑자기 라메 앞에 누워버려가지고 라메 못 일어나는 게 존나 웃기네.
<laughs> 아, 개웃기네.
아,
<laughs>
아니 저기서 3명 다 죽였는데 저 미친놈이 길막해가지고.
아까워.
<laughs>
<laughs>
인질 미친놈이 지 살려주겠다고 해도 지랄.
아씨.
아, 눈물 나올 것 같아.